천구백팔십 년 짜장면 한 그릇의 가격은 오백 원이었지만 지금은 한 그릇에 거의 만 원에 가깝고 나중에는 더 비싸질 거예요. 그렇다면 만 원으로 짜장면을 몇 그릇 살 수 있을까요? 시대에 따라 짜장면 가격에 따라 달라지겠죠. 우리가 먹는 건 돈이 아니라 돈으로 구매한 짜장면이기 때문에 얼마를 가지고 있냐보다 짜장면을 몇 그릇이나 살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 여러분이 경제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임금, 지디피, 이자율 등의 지표들은 물가를 고려하는지에 따라 명목임금, 명목GDP, 명목이자율처럼 앞에 명목이라는 단어가 붙는 명목 변수와 실질임금, 실질GDP, 실질이자율처럼 실질이 붙는 실질 변수로 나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지표들을 예로 들어서 명목 변수와 실질 변수에 대해 간단히 살펴볼게요. 먼저 물가가 오르는 걸 인플레이션, 물가가 내리는 걸 디플레이션이라고 하고요. 물가가 오른 비율, 물가 상승률을 인플레이션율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오늘 주제인 명목변수와 실질변수는 무슨 뜻일까요? 백 원, 일 달러처럼 금액으로 표시되는 걸 명목변수, 실물, 물건 단위로 측정되는 열 개, 백 명 이렇게 표시되는 걸 실질변수라고 하는데, 명목변수와 실질변수의 관계는 명목변수를 물가로 나눠주면 실질변수가 돼요. 이것만 보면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바로 연봉, 월급과 같은 임금을 예로 들어볼게요. 월급이 백만 원이라면 임금이 금액으로 표시가 되니까 명목임금이에요. 우리 눈에 보이는 대부분의 지표들은 명목변수예요. 그러면 실질 임금은 뭐냐? 노트북 가격이 이십오만 원이라면 백만 원을 가지고 노트북을 몇 대 살 수 있죠? 네 대 살 수 있으니 노트북으로 계산한 실질임금은 백만 원을 이십오만 원으로 나눈 노트북 네 대가 되는 거예요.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치킨 가격이 이만 원이라면 치킨으로 계산한 실질임금은 몇 마리일까요? 백만 원으로 이만 원짜리 치킨을 오십 마리 살 수 있으니 실질임금은 치킨 오십 마리가 됩니다. 그래서 명목 변수를 가격으로 나누면 실질 변수가 되고요. 실질 변수가 얼마나 변했냐, 내 실질임금이 얼마나 증가했는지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까 물가가 오른 비율, 물가 상승률이 인플레이션율이라고 했었죠. 월급이 오른 비율, 명목임금 변화율에서 물가 상승률을 빼주면 됩니다. 이것도 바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방금 명목임금이 백만 원이고 치킨 가격이 이만 원이면 치킨으로 계산한 실질임금은 치킨 오십 마리라고 했어요. 여기서 월급이 오 퍼센트가 올라 백오만 원이 되었다면 명목임금의 변화율도 오 퍼센트가 되죠. 월급만 오르고 치킨 가격은 그대로라면 치킨을 두 마리 반 더 살 수 있겠지만 물가가 육 퍼센트 올라서 치킨 가격이 이만 원에서 이만 천이백 원이 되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월급으로 살 수 있는 치킨은 백오만 원을 이만 천이백 원으로 나눈 사십구 점 오 마리, 아까보다 반마리가 줄어들었어요. 즉 실질 임금의 변화율은 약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된 거죠. 여기서 명목임금 변화율에서 물가상승률을 빼면 실질 임금 변화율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명목, 실질 변수 변화율의 관계를 살펴봤는데 이 식은 근사식이라 변화율이 몇 프로 정도로 작을 때는 비슷하지만 변화율이 커질수록 잘 맞지 않는다는 점 주의해 주세요. 다음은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명목 지디피와 실질 GDP. 이것도 개념만 제대로 이해하면 간단해요. 지디피의 정의인데요. 요약하면 일 년 동안 한 나라에서 만들어진 것들인데요. 한 나라의 경제 수준이 어떤지 종합적으로 보기 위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표예요. 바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일 년 동안 치킨 이십 마리, 노트북 네 대, 옷을 열 벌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개수를 단순히 합쳐서 서른네 개라고 퉁치기에는 노트북과 치킨은 누가 봐도 가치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개수의 가격을 곱하면 치킨은 사십만 원, 노트북은 백만 원, 옷은 십만 원이 되는데 이걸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치, 시장가치라고 하고요. 이걸 모두 더한 백오십만 원이 바로 명목 지디피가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렇게 생산해서 명목 지디피가 백오십만 원이었다고 해볼게요. 일 년 뒤인 이천이십사 년에는 생산이 반토막 나서 치킨 열 마리, 노트북 두 대, 옷 다섯 벌밖에 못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물가가 무려 네 배나 올라서 이천이십사 년에 명목 지디피를 구해보니 이천이십삼 년에 두 배인 삼백만 원이나 되는 거예요. 지금 경제는 망해서 절단이 나는데 단지 물가가 엄청 오른 것 때문에 명목 지디피상으로는 경제가 두 배가 성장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게 명목 지디피의 문제점이에요. 물가가 오르면 명목 지디피도 같이 올라서 정확한 생산량이 얼마가 되는지는 파악이 어렵거든요. 가격이 변화한 효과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디피 계산에 쓰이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의 가격을 기준을 정해서 하나로 통일하면 되겠죠? 이천이십삼 년 가격을 기준으로 통일해 볼게요. 이렇게 기준연도를 정해서 그 가격으로 구한 지디피를 실질 지디피라고 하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실질 지디피를 구해보면 백오십만 원, 아까 구했던 명목 지디피와 같죠? 기준연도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명목 지디피나 실질 지디피나 이천이십삼 년의 가격으로 시장가치를 계산했기 때문에 명목 지디피와 실질 지디피가 같아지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네 배 오른 가격이 아니라 기준연도로 정한 이천이십삼 년의 가격을 그대로 사용해서 시장가치를 구하고요. 생산량이 이십삼 년에 비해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시장가치도 반토막이 나서 그 합인 실질 지디피도 칠십오만 원으로 반토막이 납니다. 이렇게 보면 실질 지디피는 생산량이 줄어든 것을 잘 반영해주죠. 실질 지디피는 가치가 다른 물건들의 단순 합계가 불가능해서 시장가치로 환산한 것이기 때문에 몇 원, 몇 달러 이렇게 금액으로 표시되는 거지, 본질은 생산량, 실물 단위로 몇 개인지를 뜻하는 실질 변수라는 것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질 지디피는 가격 변화의 효과를 없애기 위해 기준이 되는 연도를 정해서 가격을 통일하기 때문에 실질 지디피가 얼마인지 나타낼 때는 항상 기준 연도가 언제인지도 같이 표시하고요. 처음에 명목 변수를 물가로 나눈 게 실질 변수가 된다고 했었는데요.
이 식을 살짝 바꾸면 명목 변수를 실질 변수로 나눠도 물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식처럼 명목 지디피를 실질 지디피로 나눈 값에다가 보기 좋게 백을 곱한 것을 지디피 디플레이터라고 하고요. 물가지수 중 하나가 됩니다. 처음에 물가가 네 배 올랐다고 가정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지디피 디플레이터를 구해보면 사백으로 이천이십삼 년보다 네 배가 증가한 게 보이죠. 참고로 지디피 디플레이터는 정의가 명목 지디피를 실질 지디피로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먼저 구해져야 지디피 디플레이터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명목 지디피와 실질 지디피를 살펴봤는데 현실에서는 지디피 자체보다 지디피의 변화율을 훨씬 많이 사용해요. 우리가 뉴스나 기사에서 흔히 보는 경제성장률은 실질 지디피의 변화율이에요. 이 식 우변이 곧 실질 지디피의 변화율이고 이걸 경제성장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살펴본 명목 실질변수 변화율과 물가상승률의 관계는 지디피에도 성립하고요. 물가상승률은 지디피 디플레이터의 변화율로 구할 수도 있지만 명목 지디피 변화율에서 실질 지디피 변화율을 빼도 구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명목 변수와 실질 변수 중 특이 케이스로 명목이자율과 실질이자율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할게요. 먼저 우리가 현실에서 흔히 보는 이자율은 대부분이 명목이자율이에요. 예를 들어 만 원을 이자율 오 퍼센트인 예금에 가입하면 일 년 뒤에 만 오백 원을 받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도 중요한 건 그 돈을 가지고 얼마나 살 수 있냐거든요. 예금을 하기 전 만 원을 가지고 있을 때 옷 한 벌이 만 원이었다면 옷 한 벌을 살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만 원으로 오 퍼센트 예금에 가입해서 만 오백 원을 받더라도 그동안 물가가 육 퍼센트가 올라 옷이 만 육백 원이 돼버리면 백 원, 일 퍼센트가 모자라서 만 오백 원으로 옷 한 벌을 살 수가 없게 돼요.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는 능력, 구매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돼버리는 거죠. 이게 실질이자율이에요. 명목이자율에서 물가상승률을 빼면 실질이자율이 되고 이 관계식을 피셔 방정식이라고 해요. 정리하면 명목이자율은 화폐소득이 몇 프로 증가했는지를 의미하고 실질이자율은 여기에 물가상승률을 감안해서 구매력이 몇 프로 증가했는지를 의미해요. 오늘 내용 요약하면 명목변수는 물가가 오르면 같이 오르기 때문에 물가가 오른 효과를 제외하기 위해 실질변수를 구하는 것이고요. 실질변수를 구하려면 명목변수를 물가로 나눠주면 됩니다. 명목변수의 변화율에서 물가상승률을 빼면 실질변수 변화율이 되고요. 특이 케이스로 명목이자율과 실질이자율은 위의 변화율처럼 명목이자율에서 물가상승률을 빼주면 실질이자율이 됩니다. 도출하는 방식은 조금 다르지만 둘 다 비율이니까 빼준다고 생각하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명목변수와 실질변수에 대해 간단히 다뤄봤고요. 우리 눈에 보이는 대부분의 지표는 명목변수이지만 실제 우리에게 중요한 건 실질변수라는 점, 어떤 결정을 하시든 항상 물가를 감안해서 결정을 내리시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